오늘 무슨 요일이야 월요일 h 월요일? 아, 월요일. 월요일 좋아. 최고로 좋아. 난 e you? 멋지지 오늘부터 열심히 할 거야 어 좋아 월요일 좋아 같이 불러 핑핑아 <laughs> 선날리다는 멍청인 이 세상엔 너뿐일 거야. 월요일 중과. <목소리> 진짜 맛있는 날이야. 제발 그만해. 옆옆 개설 보고. 세계 먹어. 그래 하자 배싸로. 그럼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.